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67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부자의 마인드, 부자의 생각이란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누구나 잘 살고 싶습니다. 부자로 산다는 게 정말 어떤 부분에서 성공을 하기 때문에 그 결과물이 부자로 산다고 저는 생각하고 정의합니다. 물론 마음은 부자요, 물질은 안 따라온다. 이게 참 안타깝지만 현대사회에서는 당연히 물질도 좀 따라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부자로 산다는 게 나쁜 게 아니죠. 좀 더 풍요롭고 그래야 남에게 더 베풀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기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5가지 중에 첫 번째, 요즘 많은 얘기를 합니다. 줄을 잘 서야 된다. 줄을. 그래서 내가 서는 줄이 어떻게 보면 행운을 가져다 주는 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잘못된 선택, 불행을 가져다 주는 선택일 수도 있다. 그래서 그 판단을 내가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부자가 되려는 마인드, 생각을 가졌다. 그러면 어떻게 부자들과 함께 어울리고 부자들이 함께 하는 그런 모임이든 스컬이든 그런 부분에서 함께 활동을 해야 되는데, 부자가 되고자 하면서 정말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 계속 실패하는 사람, 아니 생각 자체가 좀 이렇게 패배에 젖어 있는 사람들, 부정적인 사람들, 이 사람들하고는 어울려서는 내가 부자가 될 확률이 작다는 거죠. 이왕이면 내가 긍정적이고 부자인 사람들, 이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게 나에게 큰 도움이 된다. 그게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런 부분도 필요하죠. 자, 그래서 저의 경우도 그래요. 이제 연배가 높은 사람이 잘 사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저보다 나이가 적지만 정말 사업을 잘 하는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저도 그 친구들하고도 교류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같이 한다든지 어떤 다른 모임을 같이 한다든지 이렇게 잘 사는 친구들, 부자들은 나이가 있든 적든 이 마인드가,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추진력도 있고 대화를 나눌 때도 아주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얘기, 물론 사업적인 비즈니스 얘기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어떤 부분을 얘기할 때 가정사든 가족이든 이런 걸 보면 참으로 배울 점이 많다는 겁니다. 물론 저로 인해서 그 친구들에게도 영향을 주겠지만 오히려 내가 더 많은 영향을 받는다. 부자들과 함께 있으면. 그래서 여러분, 내가 성공하려면, 부자로 살려면 첫째, 어울리는 사람, 주변의 사람, 부자들이 있는지 줄을 잘 서야 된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람은요, 이런 생각의 차이에 따라서 첫째 결정이 됩니다. 아, 나는 부자처럼 살 거야. 아, 나는 부자처럼 살아야 돼. 나는 꼭 부자가 될 거야. 어떤 그 마인드, 욕심을 조금은 부려야 되죠. 그 다음은 어떻게 행동에 옮겨야 됩니다. 이게 참 쉽지 않아요. 생각처럼 말처럼 행동하는. 그런데 이렇게 먼저 생각을 긍정적으로 가지고 그 다음 행동을 해야 됩니다. 행동을 해야만이 나도 모르게 열심히 이렇게 행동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부자가 되어 있다. 물론 이게 뭐 롤러코스터라 그러죠. 이런 뭐 높낮이도 겪게 되지만 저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참 잘 돼 있고 어느 순간에는 참 이렇게 나락에 떨어질 때도 있긴 합니다만, 역시 그래도 생각을 긍정적으로 가지고 행동을 해야 어떤 결과물이 온다 하는 건 이거는 뭐 진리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요. 남이 잘 되는 걸 갖다가 막 배 아파하고 비난하고 험담하고 절대 내가 잘 될 일이 없어요. 모르겠네요. 그건 정말 철칙이라고 생각해요. 남이 잘 되면 박수치고 아유 진짜 축하한다. 아 그래야 밥이라도 한 그릇 내가 대접을 받을 거 아니에요. 왜 그렇게, 아니 대접을 받는데 막 이렇게 험담하다가 밥 한 끼 먹으면 그 소화 안 됩니다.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남이 잘 된다는 건 내가 곧 이제 나의 순서가 온다는 거지. 그럼 내가 잘 될 수 있는데 왜 남이 잘 되는 걸 그렇게 배 아파하고 험담하고 막 그런 분들. 저는 예를 들어 그분이 저 앞에서 그런 얘기하면 하지 말라 그래요. 당신은 어디 가서 내 얘기도 그렇게 할 것이다 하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예. 뭐 많은 분들이 보면 자기의 어떤 그 부분을 자꾸 부족한 부분을 상대를 험담해서 까내리고 자꾸 안 좋은 얘기를 막 전달하려는 그런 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결코 진정한 성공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남이 성공하고 잘 되고 예를 들어 결혼도 좋은 집안에 가고 이러면 뭐 좋다 해야 되는데 그거에 그냥 자기 자식하고 비교하니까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 성공하는 사람은, 부자로 살려는 사람은 축복을 잘 해야 돼요. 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한다. 그래야 그 메아리가 나한테, 나에게도 그런 행운이, 축복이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다시 얘기하지만 축복하셔야 돼요. 남 얘기 험담하는 사람, 그 사람하고는 절대 가까이 할 이유가 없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이게 절제라는 거죠. 절제. 절제. 정말 이게 돈이라는 게 참 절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써야 될 때, 쓰지 말아야 될 때를 잘 분간해야 된다. 참 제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참 단골로 가는 제 이발소가 있습니다. 이발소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많은 분들이 미용실을 이용하는데 저는 이제 오히려 이발소가 옛날에 우리가 생각하던 그런 뭐 대표적인 그런 업소가 아니고 부산 쪽에서 이렇게 대상을 받으신 분, 그분 집, 명인이죠. 장인이죠. 네, 그분 집을 제가 갑니다. 그렇게 이발을 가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감사하다고 제가 집에 사모님하고 짜장면이라도 데이트 한번 하시라고 조금 평소 하던 것보다 조금은 더 이렇게 봉사료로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마음이 편해요. 왜? 그분께서 1년 동안 나의 그래도 머리를 해주시고 항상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저도 이렇게 받게 되고, 그런데 그런 감사함을 작은 물질이지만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저도 마음이 좋은 거예요. 어차피 그분도 이제 연배가 많으신 분이고, 이런 어떤 사회적인 이런 부분에서 제가 잘했다는 것보다도 부자가 되려면 이 써야 될 때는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 우리 허다하게 잘못 쓰여진, 진짜 써야 될 때는 안 쓰고, 봉사하는데 안 하고 엄한데 엄한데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봉사라든지 주위에 꼭 필요한 분들에 대한 부자가 되면 그건 기본적으로 좀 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요. 뭔가 자꾸 하려고 하는데 뭐 자꾸 꼬여요. 예를 들어 뭐 새로운 아이템을 보고 요거 진행을 하려는데 이게 막히고 저게 막히고 자꾸 이렇게 뭐가 이렇게 물 흐르듯이 이렇게 잘 안 흐를 때가 있어요. 지나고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니까요. 그런 거. 그런데 그걸 무시하고, 아, 이거 그냥 밀어붙여야 돼. 이렇게 했더니 결과적으로 나중에 결과가 너무 참담하게 실패를 하는 경우가 저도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어떠한 일이든 물론 물 흐르듯이 너무 잘 흘러도 막 걱정이 돼요. 사람이라는 게 참 희한해요. 일을 하는데 너무 이렇게 막 착착착착 진행되고 불안해져. 근데 하는 것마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맥혀요. 근데 순리적으로 잘 흘러간다는 거는 뭔가 내한테 가능성이 좀 많다는 그런 게 느껴졌고요. 뭔가 이렇게 자꾸 맥혀요. 그런 부분은 뭐 검토하고 어쩌고 해도 나중에 결과적으로 참 좋지 않은 결과가 돌아오더라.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이렇게 뭔가 하는데 자꾸 브레이크가 걸리고 잘 안 되는 이럴 때는 숨을 좀 고르고 한 발 뒤에 물러서서 내가 추진하는 일을 돌아다 보게 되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부자의 마인드 생각, 부자처럼 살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요 다섯 가지, 뭐 다른 것보다 제가 있는 생활 속에서 느꼈던 이런 경험했던 부분을 여러분께 함께 이렇게 얘기를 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